숫노루 TV. 지방에서 해체공사 일을 하고 있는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다. 친구는 어느 날 한 통의 전화로 시골 마을의 한 낡은 집을 철거해달란 요청을 받았다고 한다. 장비를 챙겨서 의뢰를 받은 곳에 도착하자 낡은 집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 집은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기라도 하듯이 집안엔 가득 쌓인 먼지와 거미줄이 어지럽게 쳐져 있었다고 한다. 마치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었지만 늘 보던 익숙한 풍경이었기 때문에 바로 해체 작업이 시작되었다고 했다. 그런데 그날따라 장비 상태가 영 좋지 않았다고 한다. 잠시 작업을 중단하고 수리업자에게 연락을 하는 사이 작업원 한 명이 집 뒤에서 낡은 우물을 발견했다며 관심을 모았다. 누가 봐도 엄청 오래된 우물이었지만 콘크리트로 지면이 굳혀져 있었고 두꺼운 철뚜껑이 덮여져 있었다. 근데 이상한 건 위엔 부적이 잔뜩 붙어 있었고 철뚜껑은 사람 한둘로 열 수 없을 정도로 무거웠다. 몇몇 사람들이 호기심에 못 이겨 부적을 떼어버리고 뚜껑을 열어보려 했지만 도저히 무거워서 열 수가 없었다고 한다. 그러는 동안 날은 저물고 장비도 계속 말썽이라 결국 그날은 해산했다고 했다. 다음날 다시 작업을 시작하려는데 한 명이 우물 쪽에서 도망쳐왔다. 그러더니 새파래진 얼굴로 우, 우, 우물, 우, 우물! 라며 우물 쪽을 가리켰다. 다들 우물 쪽으로 달려가 보니 우물의 철뚜껑이 열려 있었다. 그리고 우물 주변 콘크리트에서는 젖은 손자국과 젖은 발자국이 있었다. 작은 아이의 크기였는데 혹시 누가 빠진 건 아닐까 해서 작업자들은 서둘러 우물 안을 들여다봤다고 했다. 하지만 우물 안은 바짝 말라 있었고 그 안엔 크고 작은 수많은 뼈들이 작은 인형과 함께 있었다. 불길한 징조를 느낀 작업자들은 더 이상 작업을 진행했다간 큰 화를 당할 것 같아 영험한 스님 한 분을 모셔와 제를 드렸다고 한다.
제가 끝나갈 때쯤 스님께서 혀를 차시며 하시는 말씀이
지독한 원망귀를 풀어놨구나. 지가 왜 죽은 줄도 모르고 아직도 어미를 찾고 있어.
라고 하셨다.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순 없었지만 오래전 한 아이에게 참담한 일이 있었을 거라고 하셨다. 친구는 작업자들과 함께 기원제와 성불의식을 끝내고 나서야 무사히 작업을 마칠 수 있었다고 했다. 우물에서 풀려난 건 대체 뭐였을까?